안녕하세요. 청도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가 아닌 영천시에 나와 있습니다. 영천시 임고면 효리라는 마을에 어, 경매 물건이 촬영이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임야를 어, 택지로 작업을 해놓은 그런 상태의 토지이고 어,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팔공칠오 번입니다. 입찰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이게 일 차 감정가가 칠억 육천오백이십육만 원이었는데 지금 삼 차까지 유찰이 된 상태이고 어, 사 차 최저가부터 시작합니다. 이억 육천이백사십팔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삼십사 퍼센트대까지 내려와 있는 그런 물건, 금액이 너무 좋아서 제가 촬영을 하게 되었고, 지금 제가 요 서 있는 요 부분은 어, 한 필지로서 도로 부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입니다. 아, 이 면적 같은 경우에는 육백십 제곱미터 약 백팔십오 평이 도로로, 어, 예정되어 있는 그런 면적이 되겠고요. 지금 오늘 경매에 나와 있는 이 물건들은 총 다섯 필지입니다. 한 필지는 도로 부분이고 네 필지가 택지 부분입니다.
어, 총 면적은 이천삼백이십 제곱미터, 약 칠백이 평입니다. 하지만 도로 부분 백팔십오 평을 제외한 나머지가 아, 이제 내필지로서 택지로 분양을 할 예정이었던 그런 아, 택지 개발이 완료된 그런 임야 상태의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이 영상으로 보이는 요 토지와 아, 또, 어, 석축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요 토지는 분양이 되어서 경매 물건에서 제외되는 아, 그런 물건입니다. 오른쪽 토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분양을 백오십만 원에 하셨고요. 이쪽 편, 왼쪽 편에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년도에 아, 백오십만 원에 분양되어 있는 그런 토지이고, 저 위로 보이는 네 필지가 오늘 이 도로 부분과 같이 아, 경매에 나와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 방향은 지금 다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어, 석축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택지 부분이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도로 요 양쪽 역편, 오른쪽 왼쪽 편으로는 지금 분양이 끝난 상태의 어, 토지이라서 요건 경매 물건에서 제외되고요. 지금 여기 또, 어, 요쪽 오른쪽 왼쪽 편으로부터 이제 시작될 건데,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고 있는 오른쪽 토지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오른쪽 토지 같은 경우에는 사백칠 제곱미터 백이십삼 평입니다. 왼쪽 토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백사십일 평입니다. 어, 오른쪽 편으로 저 위에 거 삼백십육 제곱미터 어, 구십오 평, 구십오 점 오 평이니까 구십육 평 정도 될 것 같고요. 맨 마지막에 어, 왼쪽 편의 토지가 오백이십이 제곱미터 어, 백오십팔 평입니다. 저 뒤에 부분 끝부분까지 가면 측량을 해놔서 측량점이, 측량 기준점이 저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아, 이 도로 부분을 사이에 두고 오른쪽과 왼쪽 편에 택지로 개발, 아, 되어진 그런 토지이고, 마지막에 왼쪽 편 이 토지는 석축공사라든지 아, 그런 토지는 아닙니다. 토목공사가 하다가 중단된 그런 원지 상태의 토지로서 토지 방향이 모두 남향이고 산자락 끝자락이기 때문에 토지 위치라든지 방향은 굉장히 좋은 토지인 것 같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바로 접해 있고요. 이 차선 도로변을 기점으로 팔십 미터 정도의 영천 오션힐스 골프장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위치이고요. 동영천 아이씨가 약 칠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고 영천시청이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어, 전원주택 단지 개발을 해놓은 그런, 어, 택지 사업이 어느 정도 예정되어 있고 완료되어 있는 그런 임야 상태의 그런 토지입니다.
어, 전기라든지 통신 케이블 그런 것들은 지금 땅속에 지하에 매설이 되어, 되어서 완공이 되어진 그런 토지이고요. 오수관 나와 있습니다. 전원주택 개발지로 어, 사업을 하려고 택지 개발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반 시설은 인입이 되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도로 부분도 이렇게 분할을 다 해서 완공이 다 되어진 상태입니다. 오늘 이 경매에 나와 있는 이 토, 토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도로하고 같이 경매에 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도로를 사용하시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그런 어, 토지이고요. 저 오히려 저 밑에 양쪽에 먼저 분양이 된 그 토지들이 밑에 두 토지 분양되어 있는 토지 소유자분들이 조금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고요. 이 지역은 어, 계획관리지역 안에 준보전산지입니다. 어, 성장관리 계획구역 안에 있고요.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라는 말이 자꾸 나오는데 어저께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걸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라 하면 주거보호형 같은 경우에는 주거밀집지역에서 백 미터 이내에 공장이라든지 제조시설, 창고, 어, 자동차 관련 시설, 묘지, 어, 혐오시설 같은 그런 시설을 이제 건축을 할 수가 없다라고 어, 지정 구역을 정해지는 그런 성장관리 계획구역이고, 건폐율과 용적률이 어, 완화되고 어, 건축 범위도 넓어지는 아, 그런 계획 구역입니다. 오히려 건축에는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공장이라든지 그런 시설물이 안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주거 단지 내에서는 쾌적하고 온정한 아, 그런 주거 환경이 되겠죠. 오늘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총 면적 칠백이 평입니다. 도로 상태에 작업해 놓은 토지가 백팔십오 평이거든요. 어, 그런 부분을 다 감안을 해도 처음에 육억 칠억 육천대에서 일 차 감정가가 나온 그 토지인데 삼 차 유찰돼서 지금 사 차 최저가가 이억 육천이백사십팔만 사천 원으로 이제 최저가 출발할 거거든요. 어, 팔월 십사일 날이 낙찰 예정일입니다. 전원주택 단지 안에 주택을 지으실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어, 지금 이분처럼 이렇게 개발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그런 기회의 그런 토지가 될 것 같고, 석축이라든지 토목이 어느 정도 되어 있지만 보완해야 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여기서 설명을 다 못 드리겠지만 그런 부분은 제가 자세하게 임장이라든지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경매는 다른 거 없습니다. 일반 매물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경매를 입찰을 보게 되는 그런 경우인데요. 이 물건 역시 마찬가지로 감정가가 칠억 원대였는데 지금 이억 원 중반대로 떨어진 그런 토지라 하면 경매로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그런 물건이거든요. 그리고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고, 어, 동네 역시 마찬가지로 한적하고 어, 조용한 분위기에 산자락 아래 둘러싸여진 그런 위치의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어, 전원주택이라든지 그런 세컨하우스 용도로 쓰시는 그런 위치로는 굉장히 좋은 아, 그런 위치입니다. 진입 도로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상태라서 주택으로서는 효용 가치가 굉장히 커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아, 그런 개발 단지라고 생각이 들고, 기반시설이라든지 그런 배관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다 바닥에 깔려 있기 때문에 거의 삼분의 일 공사는 완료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위치에 저렴한 물건을 경매로 할 수 있는 게 경매의 장점입니다. 어, 최저가 금액부터 출발하셔서 좋은 금액으로 좋은 물건 낙찰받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운수 대통하는 일은 없겠죠. 어, 물건에 관심이 있거나 경매의 절차라든지 아, 그런 순서 그런 걸 잘 모르, 모르셔서 좀 망설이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대행해 드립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팔공칠오 번입니다. 아, 요 물건 번호에 대해서 기억해 두셨다가 궁금하시거나 낙찰에 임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청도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